안녕하세요, 최정만입니다. 네, 오늘은 지하층 두 번째 편.
정광호입니다.
궁금해할 만한 것가 있어. 사람들이 어차피 이중벽을 하는데 우리 그 밀실한 콘크리트 지수판 지수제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거 굳이 왜 하냐, 펌핑하면 되는데, 그런 의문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거기에 대한 답변은?
어, 일단은 이게 제 집을 줘도 제 손으로 다 해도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건데, 뭐 집안에 약간 유동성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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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구가 움직이는 <laughs> 음.
네, 지구도 움직이는데 그 변수들에 대비를 해놓는 거죠.
아,
이거를 안 해도 되게끔 방수를 다 지하층을 한다라면 비용을 많이 들여서라도 이걸 완벽하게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이중벽은 제 손으로 다 한 게 아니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나중에 생길 수 있는 누수를 대비해 놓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누수를 전제로 깔면 안 된다는 거지.
그렇죠.
어, 얘기의 전제는.
네, 네, 예.
음.
냄새가 안 날 수가 없잖아요.
그렇지, 냄새 문제도 있으니까.
예.
만약에 한다면 요즘 뭐 단열 배수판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물에 강한 압출법 단열재 한쪽을 그러니까 계란판처럼 파가지고 바닥용은 하중을 버틸 수 있게 밑에 플라스틱으로 돼 있기도 하고, 벽용은 이제 플라스틱 없이 되는 건데, 만약에 내단열을 굳이 한다면 괜찮은 옵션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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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네, 음, 굳이 벽 쌓고 단열재를 대는 것보다 그런 배수판 기능이 같이 있는 단열재 같이 쓰는 것도 방법이니까 이건 뭐 하나의 이제 옵션인 거죠.
네. 예. 네, 그쵸. 예. 네. 네, 네, 그쵸.
자, 그러면 외방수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예.
우리 저번 편에 외방수는 포기라고 했는데 어쨌든 협회 회원사들은 하고 있고, 물론 이제 얘기했듯이 건축주가 비용을 준다는 전제가 있지만 하실 분들을 위해서 좀 도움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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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은 제가 먼저 설명드리고 싶은 건, 제가 오랫동안 궁금했던 게 서양 애들은 바닥에 외방수를 어떻게 하느냐 였어요.
네.
이 어린 마음에 따라해 본 적도 있어. 시트 방수를 깔고 기초를 타설한 다음에 그걸 이렇게 날개처럼 접어가지고 벽에 시트랑 그냥 머릿속에 상상하는 그대로 결과적으로는 이중벽을 쌓지.
네. 네. 예, 예. 네. 네. <laughs>
<laughs> 도대체 이 서양 애들은 기초의 방수를 어떻게 하는가 찾아봤지.
네.
결국은 번역을 해보면 방수 콘크리트라.
예.
우리가 얘기했던 철근비 늘리고 자갈 크게 줄이고, 그러니까 균열이 생기지 않게끔.
네. 네. 예. 네.
음.
예.
그래서 그걸로 골조 세우고, 그러니까 벽을 세운 다음에 바닥은 방수가 된다고 보고 외벽 쪽에 시트 방수를 감아서 바닥 기초하고 접착을 하는 게 걔네들의 외방수다라는 거죠.
예. 네. 네. 예. 예. 네.
그래서 협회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돈이 되면 시트 방수를 하고, 돈이 안 되면 그 아스팔트 동학 방수를 하는 거죠.
예. 네. 네.
그래도 협회 시공사도 배수판은 못 빼요.
아, 그렇죠. 그거는 들어가야죠.
네, 네, 아, 우리 얘기했듯이.
네.
근데 배수판이 최후의 안전장치지 그걸 믿고 뭐 허술하게 할 수는 없는 거니까.
네. 예.
그렇게 하고 레이어 순서 설명드리면 이쪽이 실내라고 한다면 실내, 콘크리트, 그리고 시트든 도막이든 하고서 압출법 단열재를 두 겹으로 붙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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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지붕 외단열하고 똑같아요.
네.
방수층이 단열재 안쪽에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물은 단열재 속을 침투할 수 있는 거예요, 조건이.
네.
여기에 여러 가지 질문들이 나와요.
네.
물이 단열재 속으로 들어오면 그 단열이 되냐? 과학적 근거는 유튜브에서 할 얘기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돼요.
네.
그 물량이 워낙 작기 때문에 그 바깥쪽으로 다만 흙을 직접 덮지는 않는 거죠.
네. 네, drain board를 이제 붙이죠.
drain board를 대는 거죠.
예.
그것도 여러 질문이 있더라고요. 왜 drain board의 용도가 뭐냐부터 시작해가지고 단열재 보호용이냐.
네.
어쨌든 drain board의 첫 번째 목적은 흙 속에는 항상 수분이 있으니까 그 수분이 단열재로 들어와도 상관은 없지만 그게 단열재 속에 수십 년 갇혀 있다고 봤을 때 단열재가 좋아질 리가 없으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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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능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예, 예.
그래서 유럽의 논문을 보면 지중 단열재의 단열 성능 하락을 최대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정말 worst case일 경우에 단열 성능 유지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떨어질지언정. 그래서 그 drain board를 대는 건 지중해 물이 모세관 현상으로 단열재 쪽으로 넘어오는 걸 최대한 막아주는 역할.
네. 막아주는 거죠. 예. 제가 집 지면서 이제 저도 똑같이 그렇게 도막 방수하고 단열재 두 겹 대고 drain board를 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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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어치기 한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쪽에서 누수를 다 잡는다고 잡고 비가 오는 걸 기다렸죠. 근데 아주 물이 이렇게 아주 미세하게 스미는 부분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방수를 안 했어요. 안 하고 단열재 drain board를 다 덮었죠.
어?
이 drain board가 물을 막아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방수의 보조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그렇죠.
음.
그거의 원래 용도는 토목공사할 때 흙이 물에 젖었을 때 이 압력을 견디기 위해서 drain board를 갖다 거기다가 묻어서 이 물은 아래쪽으로 빠지게 해서 왜 저희 도로가 가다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피브이씨 파이프 나온 쪽으로 이렇게 물이 빠지게끔 되는 그 용도잖아요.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집에 똑같이 적용했을 때 이쪽으로 이 압력이 가해지지 않고 밑으로 빠지는, 예, 역할을, 예, 해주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떨어지는 역할인 거지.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협회 회원사도 초창기에 많은 실수를 했어요. drain board가 한쪽은 평평하고 한쪽은 이렇게 오돌도돌한데 오돌도돌한 면이 단열재 쪽으로 와야 된다는 거지.
네. 오돌도돌해요. 예. 예, 집 쪽으로 가야죠.
음, 음.
네.
근데 그게 drain board 쳐다보고 있으면 오돌도돌한 게 꼭 흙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은 착각이 들어.
그건 이제 토목공사 하시던 분들은 흙은 부직포에 막히고 물은 부직포 안으로 들어와서 밑으로 쭉 빠져야 되니까 토목공사 할 때는 콘크리트에서 흙을 바라보고 얘를 설치했던 게 이제 현장에 와서 원래 drain board는 흙 쪽으로가 됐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렇지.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뒤집어 단 케이스가 그래서 뭐 그 다 파헤치고 뭐 또 아무튼 난리 부르스를 친 <laughs> 현장이 몇 개가 있어.
예.
어쨌든 주의하실 건 오돌도돌한 면이 단열면 쪽으로 와야 된다.
예, 네.
아, 그래서 그 속에 공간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수압이 떨어지도록.
네. 네.
그럼 지금은 이제 외단열을 이제 하는 거 전제로 했는데 가급적 외단열 하는 게 좋죠.
네. 네.
안에 drain board를 또 하는 한이 있어도, 왜냐하면 지상으로부터 내려오는 단열재하고 연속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근데 그것도 역시 저희 협회 회원사 제외하고는 꼭 하셔라 라고 이제 강요할 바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비용상의 문제 때문에요.
근데 있는 거죠.
예.
네. 그래서 그거는 들으시는 분이 선택을 하시면 되고, 근데 가능하다면, 그러니까 가능하다는 거 오픈 컷으로 해서 주변에 공간이 있다면 역시나 외단열이 좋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쵸. 예.
지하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구조체, 방수, 단열재 두 겹, 그리고 drain board 하고 되메우기 하면은 매우 건전한 지하를 만들 수 있다는, 수압으로부터 좀 자유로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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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다음은 이제 이건 좀 개별 건축하고는 좀 먼 얘기나 왜 외단열 외방수여야 하는가, 나는 좀 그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아, 싱크홀이요, 싱크홀.
싱크홀.
<laughs>
싱크홀 얘기를 해야 돼. 생각해보면 도시에 수많은 건물들이 밀집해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쨌든 외방수는 포기한 국가고 다 물을 지하로 끌어들여서 펌핑을 하는데 그 펌핑한 물이 다시 흙 속으로 가는 게 아니라 하수구로 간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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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특히나 이제 강남 같은 고층 건물은 그 뽑아내는 물의 양도 어마어마할수록 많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흙 속에 있는 물을 퍼서 하수구로 버리니 흙이 이제 압밀침하를 해버린단 말이에요.
네. 깊으면 깊을수록 많고, 예. 네. 예, 그쵸. 네. 네.
흙이 압밀침하를 하면 당연히 꺼지고, 꺼지는 게 도심에서 나타난 그 싱크홀 문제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게 싱크홀이 시골에 나타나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그게 지하가 없으니까, 지하층이 없으니까.
지하가 없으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외단열 외방수가 그 집만의 비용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 사회적 비용을 n분의 일 하는 거예요.
네. 그쵸. 예.
네.
안전성을 계속 높일 수 있는 거니까요.
네. 도시의 안정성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니까.
네. 네. 저도 지하공사할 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합벽 구간의 외단열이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외방수는 일단 할 수 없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공간이 없어서 합벽을 치는데 어떻게 거기다가 외방수를 하겠어요.
음.
그냥 구체방수로 끝내는 거죠.
음. 음.
그러면 그 구체에 이제 외단열을 어떻게 할 건인가에 대한 어떤 방법론도 제시를 해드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토류판을 작업해서 토류판에다가 다시 상을 쳤어요.
음. 음.
다시 각재로 상을 걸어서 거기다 다시 합판을 쳐서 면을 잡았어요.
음. 음.
거기에다 단열재를 붙였어요. 그런 다음에 그 단열재에다 합벽을 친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이 단열재는 여기에 일자로 쭉 반지름하게 붙어 있고 거기에다 이제 콘크리트를 부어서 어떻게 보면 일체 타설을 한 거죠, 지하층을. 나중에 후시공할 수가 없는 부위니까요. 그리고 나중에 이게 걱정이 되는 거예요. 이 각재와 토류판 사이에 이 공간이 비어 있다 보니까 나중에 이쪽으로 계속 흙들이 무너져 내릴 거니까 옆집에 정원이 조금씩 빠져나가겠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거기다가 뭘 할까 고민하다가 기포를 쳤어요.
아.
이 안에 합벽 치고 단열 찍고 이 바깥쪽에 drain board도 될 수가 없으니까 물은 빠져야 될 것 같고 흙은 얘가 막아줘야 될 것 같고 강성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될 것 같아서 기포를 좀 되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돌려서 부어버렸어요.
음. 음. 음.
어떻게 보면은 뭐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이었던 것 같아요. 그 물은 일단은 밑으로 내려가는 구조니까요.
음. 근데 이제 그러면 의문은 드는 거야. 이제 그렇게까지 해서 외단열을 해야 되는가?
어, 아니, 저, 저도 한번 해보니까 다시는 할 짓은 아닌 것 같아요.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너, 너무 많이 드는 거지.
예, 예.
예. 그래서 우리나라가 되게 어려워. 그런 면에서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해야 돼. 바짝도 붙어야 되고 지하도 만들어야 되고.
어, 저는 다시 제 집 지으면 지하는 안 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가능하면 나는 이제 안 팠으면 하는 거지.
예.
소규모 현장은.
예.
근데 어쨌든 우리가 하라고 하든 하지 말라고 하든 하시던 거는 계속 그렇게 하시고 거기서 어쨌든 조금 더 개선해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니까 네, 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올라갈까요, 우리 지상으로?
펌프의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펌프.
예, 펌프가 한 대를 설치해서 얘가 고장나면 물이 차는 거고요.
음. 음. 음.
이걸 뺄 수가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안으로 물이 들어오는 구조든 물이 안 들어오는 구조든 바깥에서 dry area를 통해 가지고 물이 들어오든 어찌됐든 물을 펌핑해서 올려야 되는 지하라면은 펌프는 무조건 교번 제어가 돼야 되거든요.
음.
교번 제어.
아, 교번제요.
예, 예, 교번 제어. 그러니까 얘 한 번 돌았다가 그 다음에 얘 한 번 돌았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시퀀스 제어를 해줘야 되는데
음. 번갈아 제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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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하는 이유는?
이는 일이 돌면 평생 돌 일이 없는 거예요.
음.
일이 계속 물을 빼내니까 이까지 수위가 안 차니까요.
음. 음. 음.
그러면 이는 안 도니까 임펠라가 철로 돼 있다 보니까 주철이 눌러 붙어가지고 고착돼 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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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얘가 작동하려고 해도 얘가 붙어가지고 안 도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오랫동안 펌프가 돌지 않으면 오히려 고장이 난다라는 거잖아.
네, 네.
그 기간을 대충 얼마 정도 보면 돼요?
그건 복불복인 것 같아요. 그거는 십 년 이상의 되게 많은 물질에 대한 폐순지, 하순지, 오순지, 그거는 진짜 랜덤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펌프의 종류마다 또 워낙 다르고 해서 일단 이거는 무조건 두 개 펌프를 달되 수위가 같을 때 수위 일에서 얘가 작동됐으면 그 다음에는 얘가 작동되는 거죠. 이 번이.
오케이. 그러면 시퀀스 제어를 하되, 그러면은 건축주가 그 설비하시는 분한테, 그 자기 집 시공사한테 로번 제어할 수 있게끔 해달라 그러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아니면 뭔가 <laughs> 만약에 안 되면 이거 뭐, 뭐 그게 뭔지 모른다.
그렇죠. 일단 얘기는 해보셔야죠. 네, 네. 일단 얘기는 해보셔야죠. 네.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요. 네. 뭔지 모르면은 이제 교번 제어를 검색하셔서 그거를 사다가 현장 관리자 하신 분한테 넘겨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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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사실 설치는 어렵지 않은 거예요.
네.
전선 꽂고 전선 보면 되는 거니까.
네, 그렇죠. 예, 예.
오케이.
전선 설치는 전혀 어렵지 않죠.
음, 그렇게 하시면 되고.
네.
오케이, 여기까지.
네, 네.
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재미난 얘기를 해줄게.
예, 예,
우리 쌍곰 홈페이지 굉장히 올디하다고 얘기했잖아.
네. 예,
눈을 뜨고 봐줄 수가 없었거든 사실은.
예, 예.
근데 그게 바뀌었어.
와. 보신 거 아니에요, 거기서?
<laughs> 몰라.
<laughs>
그래서 혹시나 쌍곰 관계자가 또 이 영상을 다시 한번 보신다면 그 방수제 좋은 거 만드시잖아요. 도막 방수제. 해외 제품 밀리고 있잖아요. 시장 점유율 진 어, 들으신다면 도막 방수제 만들지 마시고요.
아덱스, 마페이 뭐 이런.
보조 키트도 같이 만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서리 보강제, 그리고 뭐 이중 배수, 그냥 맛배기나 다 있거든요.
네.
사...
어, 근데 생각보다 싼 건 많이 팔릴걸요?
방수제는 방수도 많이 팔려?
타일 쪽으로 많이 팔리죠.
타일 쪽은 거의 뭐 어, 꽉 잡고 있는데 방수제는 난, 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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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수제는 별로 안 쓰죠.
어, 방수제도 있네?
방수제 막, 예, 예, 그쵸, 예.
<laughs> 어, 근데 그것만 사서 의미가 없거든요. 보강제나 키트, 이중배수 키트 그런 거를 좀 시장 서베이를 하셔서 같이 공급해 주시면 우리나라 기업이니까 매우 자랑스러울 것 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